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 지혜로운 자리, 복된 관계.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잠언 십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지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십 절 말씀은 미련한 자의 사치와 종이 방백을 다스리는 것을 비유로 듭니다. 이는 단지 신분의 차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역할이 있는데 그것을 넘어서는 욕심과 억지가 결국 무질서와 혼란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내가 감당할 준비가 안 되었는데 높은 자리에 오르면 그것이 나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와 자리를 기다립니다. 조급함보다 성숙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슬기라고 십일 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의 슬기는 그의 노하기를 더디하게 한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바로 반응하면 감정이 나를 끌고 갑니다. 하지만 잠시 숨을 고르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전혀 다른 대답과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더디 노하는 것은 감정을 눌러 참는 것 이상의 의미입니다. 그것은 상대를 이해하려는 여유이고 하나님께 판단을 맡기는 믿음입니다. 또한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라고 말씀합니다. 용서는 약한 사람이 하는 선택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충분히 부요할 때 비로소 상대의 부족함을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은 관계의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고 권면합니다. 권력자의 노함을 사자의 부르짖음에 그 은택을 풀 위에 이슬에 비유했습니다. 사자의 부르짖음은 두렵고 파괴적입니다. 그러나 풀 위의 이슬은 생명을 살립니다. 우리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함과 은혜는 모두 큰 힘을 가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향력을 가진 위치에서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하루를 살릴 수 있고 작은 분노가 누군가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지키며 성급한 분노보다 슬기로운 인내를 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이 오늘 누군가에게 풀 위에 이슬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주님의 때에 맞추게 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용서하는 길을 걷게 하옵소서. 제 말과 행동이 오늘 누군가에게 상쾌한 이슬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천국은 용서받은 자들의 것, 천국은 용서하는 자들의 것. 죽을 죄에서 용서함 받았으나 조금 잘못한 이들 용서 못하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같은 우리, 우리가 진정으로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하시리니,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하시리니. 천국은 용서받은 자들의 것, 천국은 용서하는 자들의 것.
죽을 죄에서 사함 받았으나 조금 잘못한 이들 용서 못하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같은 우리, 우리가 진정으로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하시리니, 하나님도 이와 같이 하시리니. 천국은 용서받은 자들의 것, 천국은 용서하는 자들의 것, 천국은 용서받은 자들의 것, 천국은 용서하는 자들의 것.